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금송아지 우상 사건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상한 다른 우상을 만들어서 섬긴 사건이 아닙니다. 엄밀히 따지고 보면 볼 수 없는 하나님을 보이는 신으로 만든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 출애굽기 32장에서 모세는 아직도 시내산 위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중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더디 내려오자 이에 답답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부추겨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게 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라고 하면서 무엇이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모세를 향해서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인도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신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자신들을 인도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무슨 말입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은 보이지 않는 여호와가 아니라 보이는 모세를 따랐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모세가 보이지 않으니 우리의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어 달라라는 말씀입니다. 누가 우리를 인도하든 상관없다. 그저 우리의 눈에 보이기만 하면 괜찮다라는 말씀이겠죠. 그러자 아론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우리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하나님의 사람 아론이 갑자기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아론은 과연 어떤 마음으로 이런 말을 했을까요? 2절 말씀에 빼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빼어라는 말은 잡아 떼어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이때에 아론은 아주 감정적으로 거칠게 대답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하는 행동들이 잘못된 행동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아론이 보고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깨달았다라는 의미가 포함됩니다. 즉 백성들이 행한 어떤 반응을 아론이 보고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시리아 번역판인 페시타에서는 아론이 두려워하여라는 말을 첨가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론은 지금 백성들의 말에 화가 나면서도 이 백성들의 행동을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금고리를 가지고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던 것이죠. 즉 아론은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하고 백성들의 말과 행동에 휘둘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잘못인 줄 알면서도 백성들이 두려워서 큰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또한 말씀에서 송아지는 어린 소가 아니라 황소를 의미합니다. 왜 하필 황소일까? 황소는 애굽의 대표적인 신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은 정말 너무 쉽게 애굽 생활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몸은 출애굽하였지만 그 마음과 정신은 여전히 애굽에 있었던 것이죠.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다가 답답하고 두려운 일을 맞닥뜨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는 일을 당하기도 하고 또 기대를 가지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져서 교회 공동체에 안 나오기도 하고 기도 응답이 없으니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여러분, 이런 것이 다 무엇입니까? 보이는 무언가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보이는 무엇인가를 기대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금송아지로 만들어서 하나님을 대체해 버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지식과 자기의 감정에 갇혀버리죠. 자기가 하나님을 전부 다 알고 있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가 저지르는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이는 그 옛날 출애굽 백성만이 저지른 심각한 범죄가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제사를 드립니다. 우리 5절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에게 어떻게 예배했습니까? 첫 번째로 단을 쌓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튿날을 여호와의 절일로 공포하였습니다. 이것은 여호와를 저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결심을 했다라는 말인 것이죠. 세 번째로 일찍이 일어나서 제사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찍이라는 말에는 진지하게, 열심히라는 뜻이 내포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열성적으로, 열정적으로, 열광적으로 진지하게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원문에서 보면 번제를 드리며와 화목제를 드리고 해서 이 드리다의 동사가 각각 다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번제는 번제대로, 화목제는 화목제대로 제대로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앞에서 기뻐합니다. 예배 후에 교제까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예배 전혀 잘못된 것이 없어 보이죠. 예배다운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예배가 잘못되었다, 이것이 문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문제입니까? 예배를 드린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예배해야 되는데 하나님 대신에 우상에게 열심을 다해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왜 이들이 이토록 진지하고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렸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냐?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이제 눈앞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열광한 것이죠. 자신을 지켜주었던 신이 이제 눈앞에 보이니 그 앞에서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우리 기독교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신을 보려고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눈에 보이는 치유와 기적과 이적에 목이 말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죠. 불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예배에 열광하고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이면 와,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셨다라고 열광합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체험한 이들의 간증, 즉 병이 고쳐지고 죽을 위기에서 살아나고 어려움 속에서 다시 회복되는 등의 간증들을 듣기를 좋아하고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는 곳이라면 전국 어디든 쫓아다닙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형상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가리켜서 금송아지 신드롬이라고 말을 하죠. 보이는 것에 열광하는 기독교인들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보이는 신에 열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만들어 놓고 제 아무리 진지하게 열정적으로 또 모든 형식을 갖춰서 예배를 드려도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화나게 하고 분노하게 하는 종교 활동일 뿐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신은 우상일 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백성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여기서 부패했다라는 말은 사악하게 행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라는 뜻입니다. 그 사악함이 무엇입니까? 8절 말씀 같이 볼까요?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라 하였도다. 여러분, 어찌 보면 부패란, 이 영적인 부패란 썩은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부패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이는 형상, 즉 우상으로 만들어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송아지 형상을 보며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영적인 부패입니다. 즉 부패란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잘못 믿는 것이죠. 자신의 욕심으로 행한 행동들에서 원하던 결과물이 우연히 나오면 그것은 전혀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닌데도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라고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 신앙은 잘못된 신앙이고 잘못된 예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배 안에는 하나님은 없고 자기 자신만 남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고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당연히 실망하셨겠죠. 그 실망의 마음을 말씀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 백성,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여러분, 무엇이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백성이 아니라, 나의 백성이 아니라 너의 백성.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화가 단단히 나셨다는 뜻이죠. 또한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여기서 뻣뻣하다라는 뜻은 황소가 멍에를 매기 싫어서 반항적으로 고집을 피울 때 쓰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목이 뻣뻣한 백성이란 말은 황소처럼 고집센 백성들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도 하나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집센 백성들에게 매우 많이 화가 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10절에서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은 이제 이스라엘과 관계를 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 백성은 더 이상 나의 백성이 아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정말 많이 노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진노의 말씀이죠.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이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이러한 영적인 부패의 모습들, 즉 하나님을 멀리하고 내 자신을 드러내는 삶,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모습들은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에 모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렇게 하시죠. 저도 이제 지쳤습니다. 저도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라고 했을까요? 아닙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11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기서 여호와께 구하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모세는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구하다라는 말은 간구하다, 간청하다라는 뜻인데 이 단어에는 슬프게 하다, 또 아프게 하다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백성들을 위한 모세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만큼 간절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세의 중보의 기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1절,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아멘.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모세는 처절하게 그리고 간절한 눈물로 기도하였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한 이 모세의 기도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처절하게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기도를 예표합니다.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싫으셔서 기도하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당하실 수모가 고통스러우셔서 그렇게 기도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남겨져 있는 제자들이 당할 시련과 그 고통이 너무나 가슴 아프셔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 남아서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우리를 위해서 그토록 간절하게 기도하신 것입니다. 모세 또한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이와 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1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모세의 간절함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한 것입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모세가 참으로 간절히 기도했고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모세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그런데 여러분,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분명 하나님께서는 매우 크게 진노하셨고 엄청 화가 나셨습니다. 모세가 간절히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할 만큼 기도했지만 과연 그 정도로 하나님의 진노가 풀렸을까요? 그런데 모세가 기도하자마자 마치 준비라도 하고 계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한마디 말씀도 없이 자신의 뜻을 돌이키십니다. 마치 모세를 시험이라도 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모세를 시험하셨을까? 하나님은 이 백성을 버리실 수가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백성을 목숨처럼 여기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모세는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담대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여기서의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귀한 교훈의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어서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진짜 하나님이 계신 것인지 정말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 것인지 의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자꾸만 보이는 하나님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직접 볼 수만 있으면 진지하게, 열정적으로, 열광적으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믿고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만들려는 시도들입니다. 이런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기는커녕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종교 생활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의 모세는 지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그 속마음까지도 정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을까? 바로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때문입니다. 40일 동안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아니 그 이전부터 줄곧 이어져 온 말씀에 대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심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같이 아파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세를 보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영적인 사귐이 중요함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처음 하나님께 부름받았을 때에 분명 아론과 함께 쓰임받아서 출애굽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쓰임받았지만 아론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기보다는 백성들의 마음에 휘둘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 마음을 잘 파악하여서 백성들의 마음을 위해 중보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깨닫는 것에서 머무르지 말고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사귐을 갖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금송아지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사건이 아닙니다. 보이는 신이라는 유혹에 넘어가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형상, 보이는 형태로 변질시키고 진지하고 열광적으로 예배드린 사건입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의 모습, 어쩌면 예배로, 기적으로, 영향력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신으로 변질시켜서 열광하는 모습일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것은 부패한 모습이죠. 부패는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변질시키고 거기에 자신의 생각하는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신앙입니다. 이 부패가 우리의 신앙의 전부를 잃어버리게 하는 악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참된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보이는 신이라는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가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 방법은 바로 모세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사귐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이는 시대, 보이는 신에 열광하는 이 시대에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예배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찬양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주님만을 더욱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내가 주인 삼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